한국 시간으로 지난주 금요일 이십이일이죠. 이십이일 미국장은 오랜만에 또 이 퍼센트가 넘는 급락이 나왔죠. 다우존스가 이 점 팔 퍼센트가 빠지고 에스앤피 오백도 이 점 칠 퍼센트 빠지고 나스닥도 마찬가지로 이 점 오 퍼센트가 빠지고, 요즘에 이 변동성 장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사실 한국장, 국장만 이렇게 변동성이 큰 게 아니고 이 나스닥을 비롯해서 에스앤피 오백, 다우지수까지 이 미국도 기술주들이 지금 저점이 계속해서 위협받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시총 상위 종목군들이 흔들리니까 역시 종합지수들도 미국도 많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뉴스가 좀 끔찍하게 나올 때는요, 항상 이 행간을 잘 파악을 좀 해야 되는데, 역시나 지난 금요일날 뉴욕 삼 대 지수가 급락으로 마무리하니까 파월 작심한 오월 빅 스텝 시사, 긴축 신속하게. 이 오월달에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가 지금 나왔는데 이 금리 인상 테이블이 가팔라질 거다. 사실 이 뉴스는요, 뉴스가 아니에요. 뉴스는 좀 새로운 소식들이 뉴스인데 사골입니다, 사골. 미국이 금리 인상을 빠르게 신속하게 하지 않을 거라고 믿는 분들 대한민국에 있습니까? 다 압니다, 이 뉴스는. 단기간에 이 금융시장의 변동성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결국 미국 주식들도 국내 주식들도 이 변동성을 이용해서 새로운 주도주라는 게 나올 텐데 항상 그래왔잖아요. 전쟁 이슈, 금리, 어떤 금융정책의 변화, 그리고 선거, 사람의 목숨을 위협하는 바이러스, 이 네 가지 요소가 수백 년 증시 역사상 항상 주도주의 시기를 땡기고 그 다음에 이제 주도주를 교체하는 이 변동성과 함께 왔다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국내 주식을 위주로 많이 투자를 하니까요. 이 종합지수가 흔들린, 엄밀히 말하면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시총 일, 이, 삼 등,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반도체가 지금 전체 시장의 삼십 퍼센트가량을 차지하잖아요. 외국인들 지분이 오십 퍼센트가 넘고요. 그럼 결국에는 외국인들은 매월 옵션 만기일 때마다, 그리고 삼 개월에 한 번씩 분기 때마다, 선물 만기일 때마다 이 파생시장에서 돈을 벌 수 있는 시스템이 다 구축이 돼 있어요. 결국 지분이 많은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이 좀 팔아서 하락으로 유도해서 주가를 떨어뜨려서 지수를 만들어서 파생시장에서 풋으로, 그죠? 선물 매도로 돈을 벌고, 그 물량들은 개인들이 떠안고 바닥에서 변동성 구간에서 흔들릴 때마다 의심과 부정 간에 이제 서로 힘겨루기에서 지친 개인들은 또 항복을 하고, 그 현물을 또 외국인들은, 기관들은 싼 값에 또 걷어들이고, 그러니까 매번 이런 패턴들이 반복이 되고 있잖아요, 우리 국내 시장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 거는, 그러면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 대형주 종합지수가 이렇게 흔들릴 때마다 과연 중형주는 어떤가? 상대적으로 파생시장에서 이 왜곡된 현물 흐름이 없다고 얘기할 수 있는 중형주는 어떨까? 소형주는 어떨까? 얘들은 조정이 있나요? 미국이 빅스텝으로 금리를 올리든 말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확전이 되든 말든, 각종 원자재 가격이 폭등하면서 기업의 실적에도 부담을 주던 말든 이 중소형주들은 사실은 별다른 변동성이 없어요. 물론 종목별로는 많이 빠지는 종목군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종목군들의 특징이 단기간에 이번에 잡주들의 화려한 파티, 불꽃 랠리 이후에 연기처럼 사라져가는 과정에서의 큰 변동성 하락이 있는 중소형주만 변동성이 크지, 거기에 해당되지 않는 왕래를 잘 나갔던, 제가 심지어 날짜까지 얘기해드렸잖아요. 이천십일 년도부터 혹은 이천십오 년도부터 조정받은 중소형주 잘 보셔라. 걔네들은요, 저점을 높여가면 높여나갔지 저점을 위협받거나 저점을 깨는 종목군들이 있긴 있어요. 그런데 그 개수가, 그 확률이 적어요. 자, 여기서 도움이 좀 될 만한 것들은 지금 레미콘 업계가 지금 비상이래요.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이 레미콘, 이 시멘트를 만드는 원자재, 원재료들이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고 음, 보니까 가격 인상폭이 상당히 크더라고요. 그럼 결국에는 건설 원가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고, 이것 때문에 지금 단군 이래 최대 이 정비사업, 이 주택사업 중에 하나인 이 둔촌주공이 사실은 지금 마찰을 많이 빚고 있잖아요. 시공사 측에서는 원자재, 건설 비용 상승으로 돈을 좀 더 내야 된다. 조합들은 물러서지 않고 맞서고 있고, 그죠? 자, 이렇게 사실은 이런 뉴스들 나올 때마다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생각을 해야 되는 게, 과연 이게 주가 흐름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 지금 시멘트, 레미콘 주식들 한번 찾아보십시오. 몇 개 안 됩니다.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주가의 위치가 상당히 높아지고 있어요. 이걸 지금 추격 매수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이렇게 뉴스가 나오면 악재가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은, 주가의 위치는 높아진다는 거. 요 얘기를 제가 좀 한번 해보고 싶은 거예요. 사실 지금 지난주까지도 급등 랠리를 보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섹터 중에 하나가 중소형주에서 사료주 아닙니까? 사료주. 지금 사료주들도 보면요, 가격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어요. 주가의 위치가 상당히 높아지고 있어요. 사료주 또 상한가, 다닥다닥 개미들 투기인가 투자인가? 투기죠 뭐. 지금은 이미 수개월 전부터 이 사료 종목군들을 사놓으신 분들은 제 유튜브 잘 보시면은 사료주 지금 올라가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 올라가기 전부터, 거래량이 바짝 말렸을 때부터, 엠에이씨디 에너지가 평온할 때부터, 안정적일 때부터, 캔들의 크기가 작을 때부터 거래량이 없다는 얘기죠. 변동폭이 크지 않다는 얘기죠. 그때부터 제가 힌트를 계속 드렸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뉴스가 딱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찾아봐야 되는 거는 이렇게 뉴스가 나올 만한 섹터 업황은 지금 어디에 있는가, 숨겨져 있는가, 이걸 많이 보셔야 돼요. 따끈따끈한 뉴스인데요. 소식인데 뉴스를 봐도 이런 걸 봐야지 맨날 뒷북 치는 것만 봐. 인도네시아 이십팔 일부터 식용 팜유 수출 중단, 파장 촉각. 그럼 여기서 팜유 관련된, 식용유 관련된, 식음료, 여기서 또 영향을 받을 만한 종목은 뭐가 있을까? 이걸 찾아봐야 되는데 뭐 보고 있습니까? 사람들 지금 유튜브 순회하면서 이거 보고 있지 않아요? 네이버가 지난주에 삼 퍼센트 넘게 떨어졌는데 코스피들이, 외국인과 기관들이 코스피를 지금 쌍끌이 매도에 이천칠백 선 턱걸이 겨우 하고 있다.
과연 다음 주 시장은 어떻게 될까? 그죠? 하나만한 예측들 많이 하고 있잖아요. 아니 지금 네이버를 가지고 카카오를 가지고 삼성전자를 가지고 하이닉스를 가지고 엘지화학을 가지고 삼성 에스디아이를 가지고 고민할 게 아니라 상대적으로 돈이 모이고 있는 중소형주에서 거기서도 뉴스에 아직 반영 안 된 새로운 종목군들, 새 주도주가 뭔지 이걸 지금 찾아봐야 되는데 다들 뭐 보고 있나요? 태평양 건너에 파월 의장이 정말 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빅 샷을 올리면 시장이 어떻게 될까? 이거 답 나옵니까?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왜 자꾸 답이 안 나오는 거에만 신경을 쓰는지. 들으면, 논리적인 얘기를 들으면 위로는 돼요. 마음은 편해져요. 근데 여러분들 계좌는 도움이 하나도 안 되잖아요. 지금 돈이 되는 곳이 어디인지에 포커스를 맞추고 내가 지금 얼마만큼 살 수 있는지, 사실 이런 부분들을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데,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줘야 되는데 다들 어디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뭐가 중요한지 모르는 것 같아요. 아직도 삼성전자 가지고 고민하시는 분들 많아요. 최근에 삼성전자가 많이 빠지니까 이사진들도 내부자들도 육만전자에서는 매수 많이 한다고 얘기하던데, 여러분들 삼성전자 한 십 년, 이십 년 보유하실 생각으로 사시는 거죠? 그런 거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올라올 때마다 삼성전자의 주가 흐름 추이에 따른 투자자별 매매 종합을 제가 계속해서 패턴들을 보니까요, 단기 반등 찔끔 올라오면 팔더라고요. 또 급락 나오고 저점을 깨면 또 사더라고요. 근데요, 오르는 건 찔끔 올라가요. 빠지는 거는 많이 빠지고요. 단타를 해도, 아니 장기 투자를 해도 안 맞지만 단타를 해도 안 맞아요. 아니 먹는 건 찔끔, 빠지는 건 많이. 이거 왜 하는 겁니까 도대체? 단타든 장타든 삼성전자 가지고 지금 놀고 있는 분들 기준을 한번 좀 잡아보세요. 단타인지 장타인지, 그리고 단타로도 이게 맞는 종목인지, 장타라도 지금 이게 위치가 가격이 맞는 위치 가격인지. 제가 지난 방송에서도 한번 얘기를 해드렸는데 삼성전자의 가격은 지금 육만 원대가 아니에요. 곱하기 오십을 해야 돼요. 왜냐고요? 코스피 거래소에서 스타트하는 종목들은 액면가 한 주당 오천 원씩이잖아요. 근데 삼성전자 액면 분할했죠? 오십분의 일. 액면가 한 주 백 원씩이에요. 그러면 비등비등하게 맞추려면은 한 주에 오천 원으로 맞춰놓고 가격을 다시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삼성전자 지금 한 주에 얼마인지 한번 보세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에 삼성전자가 액면 분할하기 전에 백오십만 원, 백팔십만 원일 때 사람들이 비싸다고 안 샀어요. 국내 최고 펀드 매니저들도 안 샀어요. 애플이 최고라 그러고 삼성전자 안 샀다. 근데 지금은 싸대요. 여러분 납득이 되십니까? 카카오도 마찬가지예요. 카카오도 물론 카카오는 코스닥에서부터 다음 커뮤니케이션부터 시작이 되었지만은 지금은 어쨌든 코스피로 왔으니까 같이 액면가 오천 원으로 맞춰놓고 성장 중인 거 감안하더라도 곱하기 오십을 한번 해보세요. 지금 주가에서 가격에서 얼마입니까? 그런데도 싸다고 얘기할 수 있나요? 사람들 더 웃긴 거는 액면 분할된 가격으로 십오만 원 가격 이탈하니까 카카오가 싸대요. 십오만 원 곱하기 오십 해보십시오. 얼마입니까? 정말 쌉니까? 전 납득이 안 되더라고요. 뭘 근거로 그 가격이 싸다고 얘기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눈에 보이는 가격만 보고 싸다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눈속임에 당한 거잖아요. 우리가 그런 부분들도 대형주를 지금 보시는 분들은 생각을 좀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제가 사실 지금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이 하나가 있는데 통신주예요. 더 노골적으로 힌트를 좀 드리자면 액면 분할했어요. 근데 공교롭게도 삼성전자가 스타트했던 가격대랑 비슷하네. 주가의 위치도 흐름도 삼성전자가 액면 분할하기 전이지만 이천십육 년도, 십칠 년도, 십팔 년도 의 위치를 지금 지나가는 게 아닌가 조심스럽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과연 앞으로 그에 따른 실적 성장성이 주가에 반영되는가, 그리고 외국인들의 매수가, 기관들의 매수가 꾸준하게 이어지는가, 그리고 주식을 팔고자 하는 세력들의 마케팅이 여기는 실적도 포함이 되죠. 실적이 좋아야 주식이 많이 팔리니까 삼성전자처럼 카카오처럼, 그죠? 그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주가에 적용이 되는가 가 이제 중요하겠지만은 그 통신주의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주식들도 좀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대형주를, 대장주를, 주도주를 보시더라도 개인들한테 지금 관심이 없는, 안 써먹은 거, 그죠? 그리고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무한하고 무엇보다도 주가의 위치가 높지 않은 거, 그리고 안전마진이 충분히 확보가 되는 거. 그러니까 이런 기준들을 가지고 대형주를 사셔도 사셔야지 남들 다 산다고 따라가서 사면 돈이 되겠습니까? 안 되잖아요. 그죠? 우리 그 부분도 한번 생각을 좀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